장민진 스폰서님 계시고 이제 성희준 스폰서님은 이예성 스폰서님 계십니다. 저는 이번에 이제 9월 21일 전에 하루 전에 제가 루비를 달성했거든요.
와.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아주나 때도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제가 라피즈일 때도 골드일 때도 루비가 된 걸 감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액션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약간 루비 해저드에 빠져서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큰 창을 바라보고 저희가 12월 달까지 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해저드에서 영차 나와서 <laughs> 지금 열심히 액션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10월 달에 정말 9월만큼 액션을 했는데 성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든 상태였는데 이제 제가 그 뿌렸던 그런 씨앗들이 모든 결과로 다 열매로 돌아올 거라고 믿고 계속 액션을 할 거고, 그리고 제가